이십사 장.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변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서 바울이 가이사랴로 이송된 후 이십사 장에서는 유대인들이 총독 벨릭스 앞에서 바울을 고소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며 복음을 증거하지만 총독의 속셈 때문에 재판이 부당하게 길어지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더둘로라는 변호사까지 동원하여 가이사랴로 내려와 벨릭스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합니다. 그들은 바울을 소요를 일으키는 전염병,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 성전을 더럽히려 한 자라고 거짓 죄목으로 몰아세웁니다.
에, 바울은 침착하게 자신을 변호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지 얼마 안 됐고 소동을 일으킨 적도 없으며 자기는 조상들의 하나님을 믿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다 믿는다고 합니다. 부활 소망 때문에 고소당한 것이며 항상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살려고 힘썼다고 강조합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고소는 사실이 아니고 증언도 없다고 담대히 말하며 자기는 단지 부활 문제로 재판받는 것뿐이라고 밝힙니다. 벨릭스 총독은 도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바울이 무죄임을 짐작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하거나 바울에게서 뇌물을 받을 기대 때문에 정의로운 판결을 내리지 않고 재판을 미루었습니다. 그는 이 년 동안 바울을 감옥에 둔 채 자주 불러 복음도 듣고 뇌물도 기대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후임에게 자리를 넘기면서도 바울을 묶어 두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은 바울이 총독 앞에서 자신을 고소하는 유대인들의 거짓 주장과 싸우며 진실을 밝히고 담대하게 복음을 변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벨릭스 총독의 탐욕과 정치적인 계산 때문에 바울은 이 년 동안 부당하게 갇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고 그의 고난은 하나님의 로마행 계획 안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보호하시고 길을 여시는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복음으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문을 여시고 길이 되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복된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